예헤이, 늦잠 자가지고 늦게 왔더니 방류가 되네. 어허이, 고기 없겠다. 헤헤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군산 새만금 여기 저기 이짝 저짝 요렇게 돌아다니는 낚시를 하는 뭐뎌입니다. 반갑습니다. 하하하하. 네, 오늘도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어딜 나왔냐면 여기, 여기가 신시도 수문 33센터인데요. 그 옆으로 해가지고 낚시를 나와봤는데, 오늘은 찬바람이 불어서 풀치 갈치가 시들시들하게 덜 나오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모르신다고요? 제가 알려드리죠. 네, 우럭. 네, 이제는 찬바람이 트면 10월 중순경에 시작해야 되는 낚시가 이 우럭 낚시입니다. 네, 우럭 낚시 하려면은 그냥 지그헤드를 던져버리면은 밑걸림이 심하겠죠. 그래서 형님들도 잘 아시는 변형채비, 네, 좀 다른 말로 변태채비라고 하는데요. 네, 낚시를 해서 우럭, 집에 반찬거리 좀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맛있는 고기 잡으러 같이 가시죠. Let's go.
For me and you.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네, 오늘 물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곱물. 네, 아침 간조가 9시 50분경. 네, 현재 시간 9시가 다 됐습니다. 늦게 일어나서 조졌습니다. 하지만 들물이 또 있으니까 네, 들물을 보면서 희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르시는 형님들을 위해서 채비 설명하겠습니다. 낚싯대는 항상 제가 자주 쓰는 오스카 30 popping대 S982대, 그리고 릴은 다이와 3000번, 네, 라인은 버클리 P라인 9합사 2.5, 그리고 부력지는 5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밀리지 않는 스토퍼, 파워 스토퍼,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맨도래 10호, 목줄이 6호예요. 6호. 4호는 좀 약한 것 같아서 6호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핀도레 10호에 2분의 1온스 지그 헤드, 웜은 걸프 3.8인치, 네, 요걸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시겠지만 석축이나 갯바위 탈 때는 꼭 스파이크가 달린, 아시죠? 예, 갯바위 전용 신발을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바다로 가자, 바다로 가자. 야, 오늘도 조사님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오셨네요. 지금은 고기가 별로 없을 때긴 한데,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지역은 16m가 떨어지는 곳이에요. 상당히 깊죠. 아마 이 부분에서는 제일 많이 떨어질 거예요, 수심이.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구만. 아이고 힘들어. 여기는 방류 때문에 물살이 너무 세서 조력지가 옆에 조사님들한테 흘려가면은 제가 괜히 피해드리니까 다른 곳으로 포인트 이동할게요. 운동을 안 하니까 여기 올라오는데 뒤지겠네. 아따. 아, 여기 한번 뒤져볼게요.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포인트를 찾아볼게요. 우럭 집은 분명히 있습니다. 에이? 아하. 아, 여기에 뭐가 있을지. 뭐가 없을 것 같은 바다긴 한데 저 옆에 조사님도 그냥 퇴근하시는데, 그렇다면 제가 잡아 보여드리도록 하죠. 간다잉. 으쌰. 어따, 물 빠르다. 참고로 우럭은 물이 빨라야 돼요. 그래야 잘 물어요. 우트! 아니다. 아, 뭐 물기 무는데. 아, 망둥어인가? 갈치인가? 망둥어인가? 봐봐요. 응, 까먹었잖아요. 꼬랑지 없잖아요. 갈기갈기 먹어버렸잖아요. 그죠? 갈치인 것 같기도 하고. 잉? 하하, 이거 막 조작구를 냈네. 그죠? 아, 오늘 대상어종은 갈치가 아닌데 말이죠. 갈치가 아닌데요. 으쌰! Nice. Nice 캐스팅. 우와, 기러기 때 엄청 이쁘네요. 우와, 장관이다, 장관. 우후. 잘 가라. 내년에 보자. 으싸, 왔다. 히트. 히트. 왔습니다. 아닌가? 아닌가? 어, 있는데? 있어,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에레이. 어? 뭐야, 이거? 우와. 백조기. 백조기. 방구뽕. 지구 애들이 먹고 나온 백조기. 어? 알았어. 어, 보내줄게. 알았어. 어, 알았어. 보내줄게. 미안해. 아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가, 잘 가. 가라.
안녕히 계세요,
잘 가. 헤헤헤. 나이스 백조기. 여러분 보셨죠? 아, 지구에 대해도 백조기가 나옵니다. 하하, good shot. 고맙다잉. 고마워. 허이샤. 아, 근데 가방을 왜 메고 있는 거야? 아우, 무거워, 씨. 바보 같은. 야, 저쪽 하늘은 밝은디 여기 위만, 내 위만 이렇게 시커먼 건 뭔 경우요? 저긴 밝은디 왜 내 위만 시커먼냐고. 하하.
화이팅 화이팅. 뿌라샤. Nice nice. 비 온다. 이런 염병. 에헤이, 조졌네 이거. 왜 나만 오는 거예요 비가. 에이, 뭐 제가 하는 게 다 그렇죠. 비가 많이 와서 찌가 안 보여. <laughs> 돌아가시겠네 이거. 찌가 어디 있는 거예요 도대체. 자, 3단 목금추에다가 지렁이 달아가지고 백조기도 한번 잡아봐야겠네요. 제가 오늘 혹시 몰라 이렇게 또 지렁이를 사왔잖아요. 오, nice. 아, 또 백조기가 또 지렁이 또 환장하죠. 낚싯대 ML대인데 안 부러질란가 모르겠네요. <laughs> 가라. Nice. ML대가 원투대가 돼버렸네요. 아하. 오, 그만 밖으로 당기는데. 잠깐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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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히트. 뭐야 뭐야 이거. 에레이씨. 아, 에레이씨, 망둥어 씨. 계획이 틀어졌는데 이게 망둥어가 아닌데. 내가 망둥어는 아가미 밑으로 손을 뚝 집어넣으면 입을 아 벌립니다. 아니, 어떤 분께서 저 망둥어 잡는 곳 어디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셨거든요. 네, 여기입니다. 오늘 나의 그린 드라곤들이 힘을 쓰고 있어요. 화이팅! 그린 드라곤, 그린 드라곤 출동! 출동! 그린 드라곤 nice. 자, 여기서 해볼 만큼 해봤으니까 또 자리 이동 해보도록 할게요. 아하, 우선은 이쪽으로 와 봤습니다. 현재 낮 12시쯤 되는데요. 고기가 나와줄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하. 시청자 여러분 또 안녕하십니까. <laughs> 또 나왔습니다. 아웃물에 새벽에 오늘은 늦잠 자지 않고 잠을 꼬박 새고 자면은 못 잇나니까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 4시 11분이 새벽 만조거든요. 네, 그래서 현재 지금 4시 가까이 됐어요. 낚시점에서 얼른 채비 사가지고 바로 출발할게요. 살짝 이른 시간이라서 현재 한 4시 반 정도 되는데요. 지금 정조, 만조의 정조 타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래도 조사님이 별로 없네요. 자자, 와, 물이 많이 찼는데요. 어디가 좋을까? 평평한 자리를 찾자.
자, 왔은 게 오늘 뒷바람 북서풍이고 하니까 살짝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물 먹인다 하고 저쪽에는 지금 조사님들이 몇 분 계시긴 하는데 갈치 하시는 것 같아요. 오! 벌써 뭐 물은 건가? 으싸! 물은 게 아닌 것 같은데? 밑걸린 것 같은데? 아따, 시작부터 밑걸리냐. 아따, 대단하네. 시작부터 순탄치가 않은데. 으사! 가라 가라. 오케이. 겁나게 멀리 나갔어요. 바닥이 깔아앉을 때까지 가라앉았다 싶으면 오케이! 왔어. 히트! 히트! 정확히 딱 물어졌어요. 히트! 무엇이냐, 너는 무엇이냐. 와, 이것은 무엇입니까? 아따, 이야, 우럭 왔네, 우럭. <laughs> 우럭 왔습니다, 우럭. 근데 아쉽네요. 한 뺨이 조금, 자, 한 뺨 조금 넘, 제가 한 20cm 되거든요. 한 22, 3cm 되겠네요. 요것은 금지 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요것은 안 돼. 너무 짜러. 너는 나중에 만나자. 너는 안 된다이. 가라이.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그래도 우럭이가 있네요. 그 개 중에 큰 놈도 분명히 있겠죠? 큰 놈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씨알은 살짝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얼굴을 보았습니다. 하하하하하. 좋아 불었어. 2023년도 석축 우럭이었습니다. 나이스. 아, 깔아앉히고 살짝 들어서 다운시키고, 또 깔아앉았으면 살짝 들어서 jerking, 깔아앉히고 살짝 들어서 날리다 보면은 덥석 물어요, 우럭이들이. 꼬랑지 따먹는 범인이 또 나타났네요. 갈치겠죠? 바람아 멈추었다. 오오오오오오오. 바람은 안 부는데요? 아하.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아싸, 히트! 우싸!
오, 씨알 좋았는데. 씨알, 여기, 여기, 여기. 오, 야야야야. 야야, 이거 도망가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에헤, 에. 야, 이건 25 넘어가네요. 오케이, 좋다. 자, 이제 우럭이 있어요. 먹을 만한 놈들이 이제 나오네요. 헤헤이, 좋다, 좋다. 오란샤. 오케이, 좋다. 나이스, 나이스. 분위기 좋구나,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헤헤헤헤. 몸에 좋은 거. 오샤! 왔다, 왔다. 왔다, 히트. 오케이, 또 히트. 좋구나. 이렇게 가벼워. 올 때와는 좀 다른데? 아, 얘는 좀, 씨알은 어때? 어떤데? 어떤데? 야, 얘는 좀 서운하다. 23 정도 되네요. 에헤이, 좋다 말았네. 에이, 넌 안 되겠다, 야. 넌 다음에 만나자. 이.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도 금지체장 넘는 거 나와야 집에 가서 우럭 탕거리도 해 먹을 텐데요. 우럭 매운탕. 안착 됐으니까 살살 땡기고 가라앉히고, 밑걸린다 싶으면 빠르게 채비 회수하고, 석축에 딱 닿는다 싶으면 바로 회수하셔야 돼요. 좀만 더 좀만 더 하다가는 바로 그냥 밑걸립니다. 슬슬 동이 틀려고 하네요. 아싸. 오케이, 히트. 우럭집에 던졌더니 히트가 나타났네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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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사 아사 사사라 사사 사사사사. <laughs> 이번에 사이즈 괜찮네요. 아, 아닌데? 요번 사이즈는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당당당. 네, 23. 예, 방생 사이즈입니다. 아이씨, 왜 23밖에 안 나와? 너도 가. 33에서 2-91 그 자리, 그 태양열 판넬이 있는 그 자리에다 던졌더니 정확히 올해도 우럭들이 나와주네요. 나이스 우럭집. 자, 안착됐고요. 이야, 정확히 물었어. 넣자마자 falling bite. 헛싸.
Falling bite. 정확히 딱 그 자리야. 던지면 그냥 있어. <laughs> 이번에 씨알이 좀 되겠는데요? 이번에 집에 갖고 갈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요. 희한하게 딱 그 자리란 말이지. 희한하네. 파도 타는 것이 이것이 예사롭지 않은데 또 23이야? 그건 아니고, 야라 이런 염병. 20이 나타났네. 22. 하하이씨. 아니 올라올 때는 겁나게 무거웠는데 나오면 20이네. 이런 20cm. 아직은 그래도 덜 컸나 봅니다. 너도 가. 아, 이거 우럭 매운탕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서운하네. 서운하네. 야, 드디어 아침 해가 밝았네요. 아하, 이제 눈을 좀 편안하게 뜰 수가 있습니다. 밑걸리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하면서 또 한 마리 한 마리씩 잡고 있습니다. 아침 공기가 끝나버립니다. 오케이, 안착. 톡 치긴 하는데 물도 났네. 으싸, 왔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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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트. 살짝 끌어올려주고. 어찌 왜 안 오지? 헤헤이 예헤이, 이런 쪼꼬미가 이씨. 에이. 야, 이번에도 애린 놈이 또 하나 나왔네요. 사이즈는 한 뼘이면 21cm 탈락. 이게 조금만 한 11월만 되면 그래도 킵 사이즈 되겠는데 아직은 작네요. 가! 오늘 매운탕 못 먹겠다. 21cm만 다 잡아서 그래도 좋습니다. 꼭 입맛이 아니더라도 손맛을 받지 않겠습니까? 나이스. <laughs> 으싸, 히트 히트. 오케이, 히트. 요번엔 조금 씨알 된다. 조금 씨알 된다. 으싸, 이번에 좀 씨알 됩니다. 이번엔 매운탕이다. 작지 않습니다. 오, 이거 오는 게 좀 수상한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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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이것은 무엇인가요? 우와 우와 우와, 개우럭. <laughs> 우와, 한 뼘이 넘어가요.
야, 이거 최소 35는 나오겠는데요? 우와. 이야. <laughs> 매운탕 나왔다. 이 맛이지. 오케이. 오케이. 이야, 다 좋다. 우와, 크다. 요런 거 한 마리 잡아야 매운탕 나오지 않겠습니까? 헤헤헤헤. 당다라당당 당다라당당 당다라당당당 개우럭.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밑밥통이 40cm니까 주댕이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35 이상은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들? 야, 또 큰 놈 한 마리 잡으면 좋겠다. 아유, 너무 좋아. 저는 광어인 줄 알았습니다. 광어. 야, 따 씨알 좋다. 히트! 어제 와사사사 와사 요사사 사사 사사 헤타타타. 오늘이 날이었나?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laughs> 어허. 자, 또 나왔습니다. 아이고, 찌끼미 찌끼미. 너도 먹고 살겠다고 나왔냐? 아이고야, 다음에 만나자. 지금은 아니래. 가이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헤헤헤. 현재 삼치하고 갈치 하시는 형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방송을 얼른 편집을 해서 올리면 우리 형님들도 맛있는 우럭 매운탕과 우럭회를 잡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좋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럭집을 찾아야 돼요. 꼭 발품을 팔아서라도 우럭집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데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또 착수했으니까 살살 당겨 볼게요. 살살 당기고 땅에 닿을 때까지 놔두시고 천천히 놔두시고 당기고 물고 있으면 히트! 오케이. <laughs> 아이고 쉬워라. 참 쉽죠? 잉? 나이스. 오케이. 넌 몇 센치냐? <laughs> 나 진짜 궁금해지네. 얘도 작죠? 에이, 잴 필요도 없겠다. 너도 그냥 다음에 만나자. 가라. <laughs> 오늘 몇 마리를 보내주는 거야? 이게 11월달 되면은 이거 이제 다 킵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얘네들이 다 커가지고 금지체장 25 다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야! 오늘 아웃물인데 역시 우럭은 물이 빨라야 좋은 것 같습니다. 서식형 물고기는 물이 빨라야 바위 위로 올라오는 듯 합니다. 먹이 활동을 더 한다는 거죠. 으싸! 왔어, 히트! 히트! 오케이. 또 왔습니다. 저기만 담그면 그냥 우럭들이 그냥 환장을 하네. 어? 우럭들이 환장합니다.
우럭밭에서 우럭을 꺼냅니다. 아싸, 우럭이 또 왔는데 또 작네요. 아, 오늘 몇 마리 잡는데 몇 마리를 보내는 거야 집에? 응? 몇 마리 잡는데 몇 마리를 보내는 거냐고. <laughs> 자, 너도 그럼 다음에 만나자. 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른 분들 다 못 잡으시는데 나만 잡아서 너무 미안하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으싸, 왔다. 히트. 당금은 나오고 당금은 나오고 당금은 나오는데 저기 짜러. 아, 서운하네. 에헤이, 올라리요? 얘 뭐요? 얘 지금 뭐요? 우럭이 아니잖여. 이 백조기잖여. 어? 백조기. 엊그저께 만난 그 친구 아니여? 그지? 맞지? 어, 그치? 알겠어, 알겠어. 어, 알았어, 알았어. 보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도 가, 가. 백조기 친구도 집에 갔고. 어, 여기 있는데? 안 갔는데? 백조기 친구 안 갔는데? 여기다. 다시 가, 다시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멀리 가버려. 자, 또 안착됐으니까 살짝 한번 당겨주고 놔주고. 또 왔나? 아, 뭐가 또 왔네. 아, 이거 또 백조기 친구 같은데? 어? 또 백조기 친구 같아 이거. 가벼워. 어? 어, 모양새가. 야, 이런 씨. 야, 이제 망둥어도 나오네요. <laughs> 야, 망둥어 씨알 좋은데? 망둥어 씨알 좋아요. 어허이, 이런 씨. 너도 가. 너도 가. 다 가. 다 가버려. 야, 다 나옵니다. 다 나와. 가버려. 히트! 왔어. 제발 했죠. 무조건 문다고요. 거기만 지나오면 무조건 물어요. 왔어요. 오케이. 또 왔어요. 하지만 얘도 가야 할 놈이에요. 가야 할 놈. 얘도 저하고는 아니에요. 가! 오케이, 또 왔다. 또 왔다. 이번에 10월 좋아요. 이번에도. 씨알 좋아요. 으싸! 올라와야 돼 이놈아. 턱걸이 걸리면 안 돼 이놈아. 우와, 크다. 오케이.
어서! 우와하하하하하. 또 왔어요, 대물. 오케이, 야, 좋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대충 20에다가 한 30, 네, 30cm급, 30급, 나이스 30급. 헤헤이. 이거야 원, 이거야 원. 나만 잡고 있네. 헤헤. 또 대략 28짜리 또 하나. 잘 나온다. 잘 나와. 막 쌓여간다. 싹 쌓여가. 큰 놈만, 네, 큰 놈만 추렸어요. 큰 놈만. 나이스. 네, 이렇게 낚시를 마쳤습니다. 네, 이틀 전에 7물 때 나왔을 때는 늦잠을 자가지고 그냥 방류가 된 상태에서 낚시했을 때 고기를 못 잡았고요. 오늘은 맘 먹고 잠을 안 자고 새벽 4시 만조부터 해가지고 네, 날물까지 한물대를 보았는데요. 제가 작년에 했던 그 포인트 아시죠? 작년 제 우럭 영상을 보시면은 그 포인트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오늘 많은 우럭을 낚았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새만금 곳곳에 많이 있겠죠. 워킹 하시면서 포인트를 꼭 찾으셔야 돼요. 우럭 집을 찾으면 꼭 있습니다. 던졌는데 없다 그러면은 우럭 집이 아닌 거예요. 네, 아무쪼록 우리 형님들 아우님들 출조하셔가지고 우럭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나오셔서 좋은 조과 네, 있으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